우선 간식은 식사와는 개념이 살짝 다릅니다. 효율이 좋아야 됩니다. 그럼 다이어트 시 먹기 좋은 간식은 제가 추천드리는 다이어트 간식에 대해서 하나하나 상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안녕하세요, 충우티비입니다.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 시 간식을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여쭤봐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이어트 시 추천드리는 간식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이어트를 하시거나 다이어트 시 입이 자주 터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우선 간식은 식사와는 개념이 살짝 다릅니다. 간식 같은 경우에는 식사와 식사 사이 시간이 길어지거나 공복감이 느껴질 때 또는 시간이 없어서 간편하게 먹어야 될 때 간식을 섭취합니다. 하지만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간식을 섭취할 때 그냥 식사보다도 높은 칼로리의 제품들을 섭취하기도 하고, 여러 광고들에 속아서 다이어트와는 거리가 먼 제품들을 다이어트 간식이라고 생각하면서 섭취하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우선 빵, 떡, 과자, 디저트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추천드리지 않는 다이어트 간식입니다. 쉽게 설명해서 다이어트 빵, 쌀빵, 키토빵 등 다이어트 시 먹으면 좋은 간식일 거라 생각하기도 하지만 실제로 성분들을 보면은 깜짝 놀라기도 합니다. 쉽게 설명해서 떡과 빵 같은 경우에는 쌀과 밀을 아주 작게 빻아서 첨가물을 넣어서 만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쌀, 백 퍼센트 통밀을 사용했다 하더라도 그냥 쌀밥보다도 동일한 양 대비 칼로리가 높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팥이나 크림 같은 각종 첨가물이 들어간다면 칼로리는 훨씬 높아집니다. 또 다이어트 시 먹는 과자, 디저트류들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다이어트 시 먹는 탄수화물, 예를 들어서 고구마, 감자, 쌀밥 등에 비해서 양 대비 훨씬 칼로리가 높은 경우가 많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시 최악의 간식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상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이어트 시 먹기 좋은 간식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선 효율이 좋아야 됩니다. 양 대비 포만감도 좋고 영양도 풍부하면서 칼로리도 낮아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탄수화물인 당과 당질이 낮아야 되고 식이섬유나 다양한 영양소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또 간식이기 때문에 먹기 편하고 구하기도 쉬워야 됩니다. 마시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섭취하는데 시간도 굉장히 조금 걸리고 흡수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혈당과 인슐린을 빠르게 높입니다. 그래서 선식이나 미숫가루 같은 마시는 제품으로 간식을 섭취하는 것은 개인적으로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탄수화물을 너무 빨리 흡수할 수가 있습니다. 또 씹으면서 음식을 섭취하면 마시는 것보다 오랜 시간 먹을 수 있고 저작 활동을 했을 때 뇌는 포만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래서 씹으면서 섭취할 수 있는 다이어트 간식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제가 추천드리는 다이어트 간식에 대해서 하나하나 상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치즈입니다. 치즈 같은 경우에는 단백질과 지방을 모두 가지고 있고 우유에 비해서 훨씬 많은 칼슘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유당, 당이 들어있는 우유와는 다르게 치즈 같은 경우에는 당이 굉장히 적게 포함이 돼 있고 우유처럼 마시는 형태가 아니라 씹어 먹을 수 있는 음식입니다. 치즈 같은 경우에는 영양소도 풍부하고 씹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치즈를 다이어트 시 하루에 한 장씩 먹습니다. 하지만 보통 치즈는 살이 많이 찌는 음식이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피자, 햄버거처럼 고탄수화물 플러스 고지방 음식에 치즈가 많이 포함이 되기 때문입니다. 치즈는 백 그램당 칼로리가 생각보다 높습니다. 또 치즈는 종류에 따라서 성분이 굉장히 다른데 첨가물이 많이 들어간 치즈 같은 경우에는 성분이 좋지 않습니다. 이러한 첨가물이 많이 들어간 치즈가 피자, 햄버거, 고탄수화물, 고지방 식품에 많이 들어간다면 다이어트 시 굉장히 좋지 않겠죠. 개인적으로는 자연 치즈 함량이 팔십 퍼센트 이상인 치즈를 추천드립니다. 좋은 치즈 고르는 법에 대한 영상은 제가 따로 만들었으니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성분이 좋은 치즈를 구매한 후 하루에 한 장 정도 식사 때 같이 먹거나 간식으로 섭취를 합니다. 그 다음은 채소입니다. 채소는 다양한 색, 다양한 종류의 채소를 섭취한다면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손질이 쉽고 개인 입맛에 맞는 채소를 선택하는 것을 추천드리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오이랑 방울토마토를 자주 먹습니다. 오이랑 방울토마토 같은 경우에는 손질하기도 쉽고 제 개인적인 입맛에 거부감이 없었습니다. 이런 채소들은 감자, 고구마, 쌀 등보다 탄수화물, 당질이 훨씬 낮으면서 식이섬유가 많이 포함됩니다. 그래서 칼로리 대비 비교적 포만감에 좋습니다. 또 식이섬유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장 활동에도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야채 같은 경우에도 특정 달달한 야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방울토마토도 너무 달달한 방울토마토들이 있는데 달달하면 달달할수록 당질이 많이 포함된 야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개개인에 따라서 섭취량은 차이가 크겠지만 야채 같은 경우는 배고플 때 시도 때도 없이 많이 먹어도 되나요? 라는 질문을 해주시기도 하는데, 이거에 대한 답변으로는 빵이나 과자 같은 걸로 많이 섭취하는 것보단 훨씬 좋지만 어떤 제품, 어떤 식품이든 한 가지 음식을 너무 많이 먹으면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적정량, 양을 정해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은 계란입니다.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 시 계란을 간식으로 섭취를 합니다. 계란 같은 경우에는 당질이 거의 없고 단백질이 한 개당 약 육 그램 정도 들어있습니다. 또 칼슘, 좋은 지방, 각종 비타민 등 다양한 영양소들이 들어가 있는데 근력 운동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근손실 방지, 근합성을 위해서 단백질을 더 신경 써서 먹어야 됩니다. 이러한 단백질을 간식에도 섭취할 수 있다라고 하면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고, 그런 면에서 계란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계란은 동물성 단백질이기 때문에 지방과 콜레스테롤이 많다고 피하는 경우도 있지만 실제로 다이어트 시 어느 정도의 지방은 필요하고 콜레스테롤을 외부에서 섭취한다고 콜레스테롤이 무작정 높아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적정량 섭취해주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또 계란 같은 경우에는 오메가쓰리도 포함이 되는데 오메가쓰리 같은 경우에는 근합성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다이어트 시 먹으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단백질 같은 경우에는 탄수화물 같은 다른 영양소에 비해서 포만감을 더 잘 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노른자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의 지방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낮은 칼로리를 섭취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계란을 섭취할 때 노른자를 몇 개 빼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그 다음은 견과류입니다. 견과류 같은 경우에는 불포화지방산, 식이섬유, 단백질, 그리고 각종 미네랄 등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봉지로 나와 있는 견과류를 하나씩 먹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봉지로 된 견과류 같은 경우에는 제품마다 성분이 다 다르고 특히 달달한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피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는 다이어트 시 견과류를 아몬드로 섭취하는데 아몬드 같은 경우에는 지방뿐만 아니라 단백질과 칼슘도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아몬드나 견과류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영양소가 있지만 생각보다 칼로리가 매우 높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다이어트 시 견과류 이외에 아보카도, 계란, 고기 등 다양한 종류로 지방을 섭취하기 때문에 다이어트 시 아몬드를 열 알에서 열다섯 알 정도만 섭취를 합니다. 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달달한 것들이 많이 들어간 제품, 말린 과일이 들어간 견과류 제품은 그만큼 당질과 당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꼭 주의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은 두부입니다. 콩, 두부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식물성 단백질입니다. 두부는 간편하게 먹을 수도 있고 식물성 단백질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동물성 단백질에 비해서 포화지방, 콜레스테롤, 칼로리가 비교적 낮습니다. 또 개인적으로는 하루에 한 번 정도 식사 시 두부를 섭취하는데 그 이유는 식물성 단백질과 동물성 단백질을 같이 섭취하게 되면은 근합성에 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두부 같은 경우에도 양 조절을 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그람수를 재서 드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 요즘엔 두부가 소포장돼서도 잘 나오기 때문에 그러한 제품을 섭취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덟 시, 열두 시, 열여섯 시, 이십 시 이렇게 네 끼 식사를 하는데 그 중에 세 번째 식사 같은 경우에는 간식 형태로 보통 먹습니다. 그래서 계란 다섯 개를 스크램블 또는 삶은 달걀 형태로 먹습니다. 그러면서 노른자는 그 중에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섭취하면서 브로콜리나 오이, 방울토마토 같은 식이섬유도 같이 섭취를 합니다.
네 시 식사입니다. 야채 조금이랑 계란 스크램블 다섯 개 이렇게 먹어볼게요.
여기서 탄수화물이 부족하다 싶으면 탄수화물 조금 더 먹는데 이렇게 섭취한다면 단백질도 이십에서 삼십 그램 이상을 섭취할 수 있고 단백질과 다양한 식이섬유가 들어가기 때문에 포만감과 영양 보충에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거는 어디까지나 제 스타일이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다이어트 간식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본인이 원하는 영양소, 선호하는 식품, 본인에게 맞는 양을 설정해서 체계적으로 드신다면 너무 과하게 먹지 않을 수 있고 다이어트 시 오히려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식단에는 정답이 없기 때문에 본인에게 가장 적합한 식단을 찾아가야 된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다이어트 시 좋지 않은 간식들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원하시는 영상 같은 경우에는 댓글로 남겨주시고 충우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